안녕하세요. 오늘은 5,000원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5,000원권은요, 우리나라 최초로 1972년 7월 1일 날 발행을 했어요. 그 당시는 화폐 기술, 제조 기술이 좋지 않았어요. 영국에 있는 회사에 의뢰를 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저 서구적으로 얼굴을 표현을 했어요. 이렇게 보다시피 얼굴이 길쭉하게 표현이 되어 있죠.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의 원성이 워낙 많았죠. 왜 길쭉하냐, 할아버지가 우리의 정서에 맞지 않다는 등등 기타 등등 많은 원성이 사가지고 결국은 1977년도에 이종상 화백이 그린 초상으로 교체를 하게 돼 있어요. 자, 봐보세요. 길쭉한 얼굴에서 약간 둥그스러운 얼굴로 우리 전통적인 우리 조상님들의 얼굴이 형태로 변했죠. 갖고 지금까지 이렇게 아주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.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동경이 크다 보니까 3차, 4차가 이렇게 됐는데 2조, 그 당시에는 또 2조가 많았어요. 그 당시에는 뭐 돈이 좀 5,000원권이면 고액은 아니더라도 좀 그래도 고액이었죠. 그러다 보니까 2002년도에 이렇게 보이시죠? 이 홀로그램을 집어넣었어요. 왜 집어넣냐면, 저 뭐냐, 2조 방지를 위해서 집어넣었던 겁니다. 2조 방지를 위해서 집어넣고, 집어넣다가 최근에 다시 2006년도에 이렇게 새로운 도안으로 바뀌어가지고 5,000원 현행 지금 사용하고 있는 5,000원입니다.